안녕하세요, 카트라이더 유저 여러분, 김대겸입니다. 드디어 지난 12월 18일 카트라이더의 2008 겨울 신규 테마인 대저택 테마가 오픈했습니다. 벌써 많은 유저분들께서 대저택 테마를 방문 신규 트랙에서 주행을 즐기셨다는 소식이 들리는데요. 오늘은 카트라이더 신규 테마 대저택에 대해서 취재기자와 함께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대겸 기자. 지난주에는 넥슨에서 카트라이더의 신규 테마에 대해서 진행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번 취재는 12월 18일 대대적으로 진행된 카트라이더 신규 테마 대저택 관련된 부분이었습니다. 영상과 함께 취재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번 테마의 메인 포스터 화면입니다. 배경 스토리의 시발점이 된다고 할 수 있는 새로운 인물 루이 알마가 눈길을 끌지요. 루이 알마는 게임 속에서 부유한 집안의 아들로 설정된 인물이며 평소에는 베일에 가려진 듯한 내성적인 존재였다가 이번 테마 오픈과 함께 가려진 모습을 드러낸 미스터리한 존재입니다. 멋진 외모와 똑똑한 머리, 게다가 북까지 두루 갖춘 인물로서 특이하게도 이번 테마 속 이야기의 중심이 되는 인물임에 불구하고 직접적으로 게임에는 등장하지 않고 모습을 숨겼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부분은 지난 17일 특별 취재를 통해 사전에 살짝 보여드린 부분이기도 한데요. 카트라이더 대저택 테마의 등장과 함께 업데이트된 신규 트랙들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아기자기한 배경과 구성이 눈에 띄며 상상 속에서나 일어날 것 같은 소재를 바탕으로 하고 있어 트랙을 달리며 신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예고편에서 살짝 소개된 것과 같이 스폰지를 이용해 싱크대를 뛰어넘는 구성이 들어간 이색적인 트랙입니다. 거인국에 간 듯한 배지 다우들이 위험천만한 물을 피해 싱크대를 질주하는 재미가 주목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신규 테마의 NPC인 루이 알마와 도나의 원화 및 작업 이미지입니다. 이들은 이번 신규 테마인 대저택 테마의 스토리상 등장하는 인물들로 게임 속에서는 시나리오 모드와 테마 배틀팀에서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볼 수 없지만 이 두 명의 NPC 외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진 세 명의 테마 NPC가 더 존재한다고 하니 이들의 정체가 더욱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카트라이더 대저택 테마에 대해서 보여드렸습니다. 한편 이번 테마 오픈과 함께 대저택 시나리오 모드도 곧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번에는 챕터 형태가 아닌 4단계 에피소드 형태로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유저들은 4개의 에피소드를 완료해가면서 대저택 배치의 실종 사건에 대한 단서를 찾을 수 있다고 하네요. 또한 대저택 테마 NPC들로 구성된 배틀팀도 1월 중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니 벌써부터 내년이 기다려집니다. 네, 정말 대저택에서 엄청난 일들이 펼쳐지네요. 이후 업데이트될 예정이라는 새로운 시나리오 모드도 기대가 됩니다. 김대겸 기자, 취재 감사합니다.
앞서 소개드린 카트라이더 신규 테마 대저택 관련하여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신규 테마 오픈과 함께 테마 쇼룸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 하니까요. 많이 많이 주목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김대겸이었습니다. 후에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